십오 번이에요. 이거 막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냐면요. 봐봐. 저는 약간 이 정도만 생각했을 것 같아요. A가 팔 콤마 이라고 되어 있고요. 대충 여기 P라 잡을게요. B가 마이너스 일 콤마 칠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문제에서 보시면요. 직선 에이비 위라 돼 있잖아. 에이비 위란 직선 위에서요. 원점 O는 여기 위에 있지 않을 것 같거든요. 대충 O가 여기쯤 있지 않을까? 이렇게 됐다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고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? 자, 그렇게 된 상황인데 보시면은 A, 뭐 P라는 점이 하나 놓여서요. 요렇게 삼각형 넓이 하나 만들고 이렇게 삼각형 넓이 두 개를 따로따로 만들 거예요. P점을 기준으로. 그랬을 때 넓이의 B가 오에이피의 넓이가 오비피의 넓이의 이분의 삼 배가 돼야 된대요. 그러면은 딱 관점 이거잖아요. 오에이피의 넓이가 삼이라고 생각한다면 저 옆에 있는 애는 이라는 거잖아. 맞지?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내분점만 잡을 거예요. 이렇게. 약간 이런 느낌? 여기가 삼 대 이가 되는 내분점 되는 요 위치에다가 피 원이 하나 놓일 거라는 거예요. 그렇게 잡았을 때, 그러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치면은 높이는 일정하잖아요. 그러니까 뭐야? 그냥 길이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또 하나 더 잡아야 될 게 뭐냐? 삼 대 이니까 가운데 점 잡고, 그 다음에 대충 가운데 좀 잡아서 삼 대 이가 되는, 요렇게. 여기가 분명히 피 투겠죠. 이렇게 세팅되지 않을까? 어, 좀 더, 좀 더 길게 적긴 해야 되네요. 어째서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나는 내분점, 외분점만 구하면 됩니다. 피 원이에요. 피 원은요, 내분점이니까 오분의 요거랑 요거 하시면은 마이너스 사에 얘랑 요거 했으면 십육, 콤마 오분의 삼, 칠에 이십일에 저거 더하면 더하기 사, 이렇게 나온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되시겠죠? 그 다음에 피 투라고 하면은 외분점이니까 빼기 할게요. 삼에서부터 이 빼면 해봤자 영이잖아요. 그러면 삼 이거 하면은 어 계산이 이렇게 나오네. 계산을 해봤자 아까 위에 거랑 동일하게 나올 거니까 이십일 빼기 이 정도만 정리를 하도록 하죠. 그러면 이제 이거 다 더하시래요. 이거 중점 구하라, 문제에서 중점대인데 그걸 또 다 더하라 했거든요. 그럼 이렇게 하죠. 해봤자 중점을 구한다는 말은 이거 두 개 더하고 나누기, 이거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잖아. 근데 거기서 거기 있는 두 점을 또 더하래요. 맞지? 그럼 이게 다 그냥 더하셔서 나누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십이고요. 여기는 얘랑 얘랑 계산했다고 치면 마이너스 여기 삼 나와요. 여기까지 계산했다 치면은. 맞지? 거기다가 얘가 이십오니까 오니까 이 나오거든요. 이 나오고요. 어, 이거까지 계산하면 이제 이가 나왔어요. 그냥 요거 계산하시면 이게 오분의 몇이지? 오분의 십이네? 그럼 이거 두 개 더해야 되니까 나누기 이까지 바로 해버리죠. 요거 더하기 일. 그래서 오분의 십일. 이렇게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어? 계산이 없대요. 아, 우와.
저 여기 그거 안 했어요. 와, 이거 멍청이였죠. 죄송합니다. 요거 계산 왜 이거 했지? 마이너스 육이죠, 이게. 어찌 보면 얘랑 얘랑 곱해줘야 되니까. 맞죠? 아, 그래서 계산을 좀 잘못했네요. 옆에는 맞는 것 같거든요. 옆에는 맞는데 이거 하나만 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했지? 이렇게 나온 형태를 가져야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, 그럼 이제 계산 정리가 될 것 같다. 아예. 여기 혼자 얘만 부수가 나와서 좀 이상하다 생각했거든요. 여기가 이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오가 나오고, 여기는 마이너스 이십이, 여기는 대충 십오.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십칠. 맞죠? 응. 그래서 보시면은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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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면은 사라져요. 나누기에서 일 나오겠네요. 결론은. 네.